십일월 이십육일 펩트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우리 펩트론이 주가가 이렇게 오르다가 갑자기 급락이 나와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리고 지금 양봉과 음봉이 나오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아, 이 펩트론을 홀딩을 해야 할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정말 많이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은 우리 펩트론이 이렇게 양봉과 음봉이 나오는 걸 미리 알고 계셨을 텐데요. 제 영상 오늘 처음 보신 분들 그게 말이 되냐, 어떻게 이걸 맞추냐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럼 제가 진도 좀 맞추고 우리 펩트론이 어떻게 해야 상승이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저는 영상 마지막에 내일 주가 대응 방법과 가장 중요한 타점을 공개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십일월 이십사일 조회수가 무려 사천구백 회 나온 거 보이실까요? 그날이 언제겠습니까? 우리 펩트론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장대 음봉이 나온 날. 제가 이때 이렇게 캔들을 보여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여기를 지지하고 양봉, 음봉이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실제로 그 다음부터 우리 펩트론이 이렇게 양봉과 음봉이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주가가 방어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그때부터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뭐 디앤디 파마텍은 주가가 올라가고 펩트론은 급락이 나온다고 뉴스에서 나오고 있는데, 제가 이때 반대로 흘러갈 확률도 있다고 말씀드렸죠. 디앤디는 이제 쭉 밀리고 우리 펩트론은 지금부터 지지가 되면서 올라갈 수 있다고. 자, 우리 실제로 디앤디 파마텍은 주가가 요렇게 상승을 했는데 실패가 되고 또다시 오늘 주가가 밀리면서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반면 우리 펩트론은 요렇게 장력하게 조금 지지가 되면서 요렇게 상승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렇다면 제가 오늘 펩트론이 어떻게 해야 추가 상승이 나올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건데 집중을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저랑 같이 우리 펩트론 매수 매도 하실 분들 여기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우리 주주님들 댓글 항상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펩트론이 뉴스가 하나 나왔죠? 제가 우리 구독자 이만 사천오백 분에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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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버보다 빨리 올려드렸어요. 네이버보다. 자, 여기 보시면 펩트론이 장기 지속형 플랫폼 재조명해가지고 릴리와 본 계약 때 카무루스급 value 가능도 지금 그로스 리서치에서 지금 나오고 있다는 건데, 제가 이 전체적인 뉴스를 읽어봤을 때 결론이 뭐냐, 그냥 릴리 본 계약 때 카무루스급 value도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딱히 뭐 엄청난 긍정적인 뉴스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이 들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그로스 리서치는 펩트론은 지금 글로벌 빅파마가 직접 평가 중인 장기 지속성 플랫폼과 이미 상업화 단계에서 도달한 릅원을 동시에 보유한 드문 사례라고, 본계약 시점의 단기 변동성에 매몰되기보다는 계약 규모, 규모 보이시죠? 그리고 범위, 확장 요인을 더 주목해야 한다.
이 규모를 제가 바로 여기 십일월 이십오일날 영상 보이시죠? 제가 말한 대로 그대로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규모라고 적어놨죠. 계약이 성사가 되어도 만약에 규모라던가, 자 그러면 이거는 펩트론 관계자만 지금 알 수 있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우리는 현재로서는 차트를 우리가 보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펩트론은 월봉이 이제 마무리가 이십칠일과 그리고 이십팔일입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요렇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지금 보시면 생각보다 강한 음봉이 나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리가켐 바이오 보이시죠? 얘네가 지금 신고가 달성한 거 보이실까요? 십구만 원까지 올라오면서 완벽한 지금 돌파를 해주고 있는데, 자 얘네도 보시면 앞전에 이렇게 쭉 주가가 올라오고 신고가를 또 한번 찍고 그때부터 주가가 밀리면서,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보자면 여기 리가켐 바이오가 신고가를 찍고 그때부터 주가가 이렇게 밀렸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리가켐 바이오가 강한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그 다음날 이렇게 음봉 뭐 양봉 이렇게 섞어가면서 여기를 쌍바닥을 이루고 주가가 이렇게 양봉 나온 거 보이실까요? 자 그러면 이 강한 음봉을 우리 세력들이 돈을 써가지고 주가를 이렇게 올려서 앞전에 이 음봉을 완벽히 소화해 준 거 이제 조금 이해되시죠? 자 그럼 그때부터 우리 리가켐 바이오가 어떻게 흘러갔냐, 요렇게 요렇게 올라온 거예요. 요렇게. 자 그럼 이때 날짜가 언제냐, 바로 시월 이십칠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시월 이십칠일 리가켐 바이오 보이시죠? 제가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시월 이십칠일 날 리가켐 바이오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뭐 이때 당시 뭐 한미약품, 알테오젠, 오름테라퓨틱스, 뭐 디앤디 파마텍, 펩트론 다 매수 추천드렸는데 요러한 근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추천을 딱 드린 거예요. 자 그럼 그때부터 얼만큼 올라갔냐, 무려 사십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십 퍼센트, 여기 사십 퍼센트 이렇게 흘러가야 우리 펩트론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 뒤로 이렇게 십일월 십사일에도 리가켐바이오 매수 추천 드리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제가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맨날 차트 보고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주주님들에게 매수 추천도 드리고 시황과 주가 흐름도, 자 이렇게 펩트론도 이렇게 앞날의 방향성을 지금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는데 한번 유튜브 찾아보세요. 어, 이렇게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말씀드리는 유튜버가 있는지. 그 즉슨 뭐냐, 우리가 매도할 때는 확실하게 또 매도를 해야 되고 홀딩할 때는 홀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우리 펩트론이 이렇게 중요한 구간에 와 있는데 저도 지금 우리 펩트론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매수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같이 주가를 쫙 올려놓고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공부방에다가 모니터링 하면서 우리 주주님들 홀딩하셔라 아니면 매도하셔라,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뭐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뭐 팔아셔도 되고 전량 매도를 하셔도 되고 또다시 우리가 주가 다시 한번 눌림목이 왔을 때 우리 펩트론 같이 매수해가지고 또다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러한 전략을 공부방에서 같이 하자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제 영상 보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 꼭 신고해 주시고요. 나중에 뭐 물렸어요, 저 매도 못했어요 이런 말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은 현 구간에서는 우리가 수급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세력이 매수해야 주가는 올라가고 세력이 매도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는 떨어지겠죠. 근데 지금 기관 쪽에서 지속적인 매수가 들어온 거 보이시죠? 물론 얘네가 최근에 매수한 종목 물량들이 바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나온 날 얘네가 다 던지고 나갔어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다 던지고 나갔는데 지금 구간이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렇게. 자, 그러면 지금 기관에서 어제 저 칠십칠억이 들어오고 오늘 뭐 삼억밖에 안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최소 백억 이상은 무조건 들어와야 우리 펩트론이 강한 음봉을 잡아먹을 수 있는 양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굉장히 조금밖에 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물론 아직 평단가가 낮으신 분들, 낮으신 분들, 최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조금 평단가가 아쉬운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뭐다? 오십 대 오십 구간이다. 제가 그래서 이 펩트론 어, 지금 현재 누가 이렇게 맨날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지, 어, 오늘은 또 누가 매도하는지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시간대별로. 자, 여기 보시면 뭐 케이비증권에서 뭐 열두 시에 얼만큼 물량이 들어오고, 뭐 한국투자가 얼만큼 물량이 들어오고, 그리고 지금 모건스탠리에서 얼만큼 매도가 나오는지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이유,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과 최꼭대기는 아니어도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기 일보 직전에 매도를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걸 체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분봉상 보셔도 아주 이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로서 아주 괜찮게 흘러가고 있고, 자, 보시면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또다시 주가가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보시면 파동을 그리면서 이제 수렴 구간에 온 거 보이시죠? 이제 방향성이 이제 나올 겁니다. 이제 올라가냐 떨어지냐 이제 방향성이 곧 나올 텐데, 지금 구간에서 우리 펩트론이 이렇게 바닥을 잘 다져지면서 또다시 이렇게 양봉이 나와서 이렇게 나오면 아주 best of best죠, 아주. 하지만 만약에 이탈을 한다, 우리는 우리 펩트론은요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 여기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꼭 요걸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열두 시 십일 분에 영상 찍는 거 보이시죠? 오후장이 이제 어떻게 될지 우리가 또 시황을 봐야 되고요. 주식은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그래서 항상 대응이라는 게 제일 필요한 구간이거든요. 그런 대응은 제가 실시간으로 공부방에다 제가 언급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아직은 괜찮습니다. 홀딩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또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또 한번 체크할 게 있죠. 바로 코스닥 지수. 자, 코스닥 지수도 보시면 이렇게 구백삼십이 포인트까지 올라왔다가 조정 주고 또다시 상승 주고 또다시 조정이 주고 또 한번 상승을 줬는데 앞전에 저점을 이탈하니까 주가가 이렇게 밀렸죠. 지수가 또다시 근데 오늘 반등에 성공해주고 있는 모습 보고 계실 겁니다. 그만큼 지수도 이렇게 잘 받쳐줘야 우리 펩트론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공부방에다 한창 말씀을 드리잖아요. 이렇게 코스피 지수 이렇게 쫙 올라왔으니까 지금 조정 구간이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여기가 이제 조금 단기적으로 어, 지지되고 또다시 우리 코스피는 올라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도 제가 공부를 계속적으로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또 뭘 기대해야 돼요? 바로 십이월에 있을 금리나 여기 보시면 이제 연준이 이제 십이월 십일이죠. 십일월 십, 십이월 십일 금리 인하에 대한 우리가 또 한번 기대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꼭 한 수 앞을 꼭 지켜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펩트론이 굉장히 지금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또다시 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요. 아직은 추세가 살아있다. 아직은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 하지만 여기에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해주냐, 요게 우리가 현재로서 추적해야 될 구간이라는 거죠. 추적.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평단가가 아쉬운 분들이 지금 조금 제가 걱정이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우리 펩트론이 단기적으로 상승을 하려면 뭐 오늘 오후장이라던가 아니면 내일 요렇게 나와서 이 양봉을 지켜줘야 됩니다. 이 양봉을 지켜줘야 돼요, 무조건. 아니면 다시 한번 이 쌍바닥을 만들고 또다시 이렇게 지지가 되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강한 양봉이 나와야 우리 펩트론이 단기적으로 여기를 뚫을 수 있습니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제가 나머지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공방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저랑 같이 펩트론 매수하고 매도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먼저 전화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제가 펩트론 어떻게 이 저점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그 포인트 알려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해 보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삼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십육만 사천칠백오십 원에 열두 시 삼십사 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구월 삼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구월 삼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약 한 달간 오십팔 퍼센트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팔월 십사일부터 했습니다. 삼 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일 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아이피에스, 이수페타시스, 뭐 티엘비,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삼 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구월 달에 원익 아이피에스나 뭐 이수페타시스, 티엘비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팔월 달부터 준비하고 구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아이피에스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팔월 달부터 팔월 십일일, 구월 십일 뭐 사만 원대, 뭐 사만 팔천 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구월 십날 원익 아이피에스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구월 삼십일입니다. 원익 아이피에스. 그래서 구월 십날과 구월 삼십날 원익 아이피에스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삼십육 퍼센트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구월 십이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구월 십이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삼만 이천팔백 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백 퍼센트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구월 십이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삼만 육천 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삼만 육천 원 부근 더 시월 이일까지 이십칠 퍼센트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만 천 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이천이십오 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